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디컬 티비에서 그 첫 번째로 방영되는 프로그램이 시작됐습니다. 바로 제 <laughs> 프로그램입니다. 장익경이 만난 사람들 제일 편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모신 장익경이 만난 사람들의 주인공 어떤 분이냐면요, 삼십 년 동안 외길을 가셨습니다. 여러분, 삼십 년 동안 외길 가신 분들 흔치 않습니다. 자, 의사 박경우, 신경외과 전문의입니다. 지금 현재 광해병원의 신경외과 전문의로 약 삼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분들이 허리 아픈 분들을 시술했을까요? 여러 가지 사연도 많을 테고 노하우도 많을 것 같습니다. 또 여러 가지 또 특허도 내신 게 있다고 합니다. 자, 광해병원의 박경우 원장님 모셨습니다. 그 외과 의사시잖아요.
예.
칼로 하고 찍고 또 이렇게 하고.
예, 예. 예.
사실 의사하면 좀 이래야 된다 이런 게 있어요. 뭐 청진기 놓고 주사 하나 놓고 안녕히 가세요 이거 별로 재미없으신 분들도 공수부대 또 출신 아니에요 또.
<laughs> 예. 예.
그쵸?
예.
남자다운 남자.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근데 그 척추 수술을 이렇게 옛날에 많이 했잖아요. 이렇게 뻣뻣하게.
예.
수술 보통 옛날에 수술을 다 했어요.
예.
요즘에는 시술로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이렇게 일자로 되니까 수술하게 되면 뭐 그, 그게 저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떨어뜨릴 수 있지만 바로 이런 부분들이나 이렇게 유-, 유연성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쭉 하시다가 제가 알기로는 몇 년 전에 꽤 오래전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움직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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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여기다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이제 나 스프링처럼 만드신 아이디어를 만드셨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중국 가가지고 뭐 하시다가 그냥 <laughs> 안 돼가지고 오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요거를 개발하게 된 동기하고 중국 가서 실패한 <laughs> 사례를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우리가 성공했다는 얘기보다 좀 망했다는 얘기도 재밌어 하시거든요.
예.
예.
<laughs> 저희가 이제 지금도 현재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
척추의 협착증의 가장 대표적인 수술 방법이 이 척추 고정술이라는 치료 방법인데, 아, 이와 같이 이제 척추 고정하는 이유가 뼈를 이제 척추 협착증은 뼈가 자라가지고 특히 관절뼈가 두꺼워져 가지고 신경을 누르는데 그 관절뼈를 잘라내기 때문에 두꺼워진 관절뼈를 잘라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불안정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유지를 해요. 근데 이거의 결정적인 문제점이 움직였던 것이 스스로 난 다음에 한순간에 못 움직이니까 이걸로 부작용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렇죠. 예. 이게 뻣뻣해지는 거 아니에요.
아, 예.
그 다음에 시간 지나면 바로 여기에 있는 요, 요렇게 붙어 있는 거는 사람, 사람 본래 건데 요, 요 붙어 있는 부분이 이렇게 어그러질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그 연접 부위가 또 망가지고 그런 문제가 오는데 이러한 문제점을 제가 수술하면서 이 수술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제가.
예. 예.
아, 신경외과 의사로서는 우리나라 최초로 어, 이런 수술을 먼저 도입하고 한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이런 수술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이게 있으면서도 할 수 없이 이런 뻣뻣해진 그런 문제점이 있으면서도 했는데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생각 끝에 이렇게 움직이는 움직이는 어, 충격을 완충할 수 있는 고정기기가 없을까 하고 개발한 게 바로 이 바이오프렉스라는 기구입니다.
예. 뻣뻣하다. 예. 예, 이걸 좀 화면을 좀 이 바이오프렉스라는 거를 우리 원장님께서 개발하신 거죠.
그렇죠. 예.
이름을 특허도 내고.
예.
예.
그래가지고 이거 미국 특허까지 나오고 한동안 이러한 어, 개념이 어, 전 세계에서 굉장히 유행돼 가지고 저희가 상당히 각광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한때 이거 사업하신다고 막 저도 불러갖고 뭐 좀 이렇게 기사도 쓰드린, 쓴 기억도 나오고 이제 새로운 거니까.
예, 예, 예,
근데 중국 가서 돈 많이 버실 줄 알고 중국 가셔가지고 안 돼갖고 오셨죠.
예.
<laughs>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는 시장도 좁고 그 다음에 이거의 개념도 또 반대하는 의사들이 많고 그래가지고 어, 결국은 한국에서 그 뜻을 못 펼치고 중국이 워낙 또 크고 또 환자들도 많고 그 다음에 그래서 중국하고 어떻게 인연이 돼가지고 중국의 한 의사 백 명을 저희 병원에 무료로 저희가 교통비 다 주어가면서 한국에 와가지고 우리 병원에다가 게스트하우스를 만들고 거기에다가 숙식을 제공하면서 이걸 가르쳐 줘가지고 한 백여 명을 트레이닝을 시켰어요.
예. 크니까 시장이. 예. 어휴. 예. 가르쳐주고. 몇 개월 동안요.
한 삼 년인가 사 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 돈이 얼마예요, 그게?
상당히 많은 비용을 들여가지고 그렇게 꾸준히 백여 명이 한꺼번에 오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두 명, 세 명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한 저희 제자가 그러니까 중국 전역에 한 백여 명 이상 지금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쓰라고 그 가르쳐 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이거 써가지고 같이 논문도 쓰고 이거에 대한 추적 검사도 하고 그렇게 하기로 하고 다 여기 와서 교육도 시켰는데 가가지고 어, 그 당시에는 이제 수술의 술기도 좀 부족하고 수술하는 테크닉 자체가 그래서 하여튼 이게 뿌리를 못 내렸어요.
이걸 갖다 수입해가지고. 예. 뿌리를 못 내는 이유가?
그리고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하여튼 그래서 실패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상당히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곤욕을 당하고 또 이 개념 자체가 개념 자체가 너무 연성이다 보니까 또 연성 나름대로 문제점이 있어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강성에 비해서 기기 자체가 약하고 그래서 이렇게 파손, 파괴가 어, 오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그걸 보완하는 방법까지도 저희가 알려줬는데 그 방법 자체가 어, 현재 개념상으로 맞질 않아 가지고 결국은 이 개념이 실패를 하고 역사 속으로 잠기고 그 다음에 현재는 아직도 이와 같이 강성 고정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예. 예. 요걸 쓰고 있더라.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역사가 뼈아픈 역사가 많이 있습니다.
장익경이 만난 사람들은요, 꼭 성공한 케이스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패한 <laughs> 케이스도 여러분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사람들이요, 꼭 성공한 것만 들으면 또 재미없어요.
예,
의사가 정말 멋있잖아요. 근데 똑똑해 보이는데 가끔 실패도 인간적입니다.
예, <laughs> 예.
예, 근데 이게 조금만 더 보완하면 이게 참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보완을 계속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앞으로 죽을 문제가 아니라 어, 언젠가는 이게 다시 리바이벌 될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날까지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수술을 오래 하시다 보니까 이제 참 수술을 하게 되면 뭐 좀 그래도 이게 무리하다 보면 찢고 찢고 해야 되니까 거- 거기서 오는 좀 부작용도 있고 또 합병증도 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거기에 대한 그 고뇌를 또 많이 하셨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또 비수술 좀 들고 계셨는데 카테타로 이렇게 꼬리뼈를 집어넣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건 비수술이니까 그거 잡히는 건 좀 잡히는데 참 이게 저 이, 이 칼로만 이렇게 막 하고 확 찢어갖고 다 하는 그냥 승질을 또 안 차기도 하고 거기에 대한 고뇌, 고뇌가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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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수술에 대한 부작용이 하도 많다 보니까 이제 비수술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예. 맞아요. 예.
왜냐하면 수술해도 특히 협착증의 경우에는 고령 환자들인데 수술하고 난 다음에 안 좋으면은 어?
예.
그 후에 인생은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굉장히 불행해지고 우울증에 빠지고 비용은 비용대로 들어가고 그래서 한 십 년 전부터 비수술이 갑자기 유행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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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대표적인 일이 이와 같이 카테타를 이용해서 경막의 신경 성형술이라고 경막의 염증 물질을 제거하고 그런 것이 십 년 전부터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효과를 본 사람도 많은데 협착증 유독이 이걸 쭉 하다 보니까 협착증 환자만은 이거에 대해서 효과가 떨어지는 거예요.
네. 예. 예. 그 협착증 환자가 굉장히 많잖아요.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더 힘들어지니까 그래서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원인을 한번 분석해 봤어요. 왜 다른 환자들, 젊은 환자들은 이렇게 경막외 성형술만 해도 좋아지는데 유독이 협착이 심한 환자들은 효과가 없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안 되느냐? 예. 예.
그래서 생각한 것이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을 분석을 해봤어요.
예.
협착증의 경우에는.
예, 예.
물론 신경이 눌리는 것, 척추 신경 다발이 지나가는 척추관에서 신경이 눌리는 것도 있지만은 신경 가지가 빠져나오는 추간공에서 신경이 눌리는 게 더 통증이 더 심하고 그런 것을 저희가 알게 됐어요.
많죠? 아, 예. 그러니까 여기죠. 추간공이라는 것이 요 신경이, 화면 좀 비춰주시면 요 신경이 빠져나오는 요, 요 공간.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요 공간이지, 요 공간.
예.
요 공간을 누르거나 무슨 물질이 있어서 누를 때가 더 아프다. 요 중간에서 협착증에서 누르는 것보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데 요 카테타는 이게 플라스틱 관이기 때문에 거기 막혀 있는 것을 뚫을 수가 없어요.
고기가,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이게 효과가 떨어지는구나. 그걸 느껴가지고 그 다음에 저희가 생각하는 것이
예. 잠깐만요. 쓰레기가 많이 있는데 파리약만 뿌려가지고 이걸 다 제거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 쓰레기가 있어, 앞에. 근데 저 벌레가 있고 막 그것 때문에 뭐 냄새 나고 병균도 있는데 파리약하고 모기, 그 모기약을 막 뿌렸어요. 근데 근본적 해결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누군가 와서 치, 치워줘야 되잖아요.
예.
삽으로.
예. 그래서 저희가 곰곰이 생각하니까 제가 이제 이쪽으로 수술 들어가는 방법은 많이 하고 알았거든요. 그것을 비수술적으로, 그리고 수술이 아닌 것이 수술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걸 생각하게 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근데 소문에는 여기 기후위기처럼 생겼는데 기후비다가 아이디어를 내셨다는 그렇죠.
아, 그런 말도 있습니다. <laughs> 예.
주변 측근에 대한 <laughs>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러한 큐렛 모양으로, 귀비개 모양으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수술을 하지 않고, 수술한다는 것은 열고 들어가고 뼈를 잘라내고 그 다음에 조직을 파괴하고 근육도 손상되고 통증도 오래가고 후유증도 많이 남은데, 이것은 간단하게 측방으로 들어가 가지고 추간공이 제일 아까 통증을 많이 일으킨다고 그랬는데 여기 이제 추간공으로 들어가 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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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도 손상되고, 예. 그러면 여기가 지금 사람을 따지면 옆구리예요.
옆구리
옆구리 살을 조금 한 뭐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찢는다는 거죠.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찍고 요게, 요게 들어가 가지고 부분 마취를 하고 요게 들어가 가지고 여기에 지저분한 염증성 물질, 쓰레기 같은 거, 여기가 몇십 년 동안 축적돼 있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문제라든지 유착 물질이라든지 그 다음에 굵어진 인대 같은 거, 이게 지저분하게 하고 신경을 누르는 요인으로 작용하거든요.
마취하고, 예. 그 쓰- 아까 그 쓰레기라고 표현, 어, 어. 그런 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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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것을, 그것을 요 기구를 통해서 간단하게 긁어내 가지고, 그
긁어내는 거죠. 그럼 긁어내서 빼내서 버리는 건가요?
긁어내 가지고 요 공간에 있을 때만 문제지 그 쓰레기 같은 물질이 바깥쪽으로 나와 가지고 그 공간만 막지 않으면은 그건 자기 조직이니까 몸의 일부니까 전혀 문제가 안 되죠.
예. 다른 데 있으면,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것을 추간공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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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 유착 물질, 두꺼워진 인대 이런 것을 한꺼번에 긁어내 가지고 추간공 밖으로 빼내기만 하면은,
예. 예. 아. 예. 그럼 여기에 뭔가가 이렇게, 여기가 추간공이죠. 추, 척추의 공간, 추간공, 간격, 공간 뭐 이런 뜻인데 한자로 여기를 꽉 누르고 있는 뭐 이상한 것들을 기후비계 같은 걸로 이렇게 원장님 귀 파듯이 <laughs> 싹싹싹싹싹싹 파가지고 누르는 공간을 열어준다는 거죠.
그렇죠. 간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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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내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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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확장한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이제 추간공의 기능을 회복시키고 추후에 이제 염증 치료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거기가 쓰레기처럼 많이 있는데 쓰레기를 치우고 난 다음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염증 물질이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염증 치료를 하면은 효과가 좋다는 것을 생각하게 됐어요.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방법이 추간공 확장술이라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수술도 아닌데 수술, 수술의 부작용 같은 걸 이렇게 구멍 하나 뚫어서 들어가는 거니까 막 다 찢지 않고 수술도 아닌 거지 수술보다 이렇게 효과도 좀 있으면서 이렇게 긁어내는 방법이겠네요.
그래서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수술 시간도, 그 다음에 수술을 할 경우에는 융합술이라는 것은 전신마취하고 수술 시간이 대시간 걸리고 회복기간도 한 육 개월 걸리고, 어?
전신 마취를 해야 되고. 예. 예.
이러한 것이 그런 환자에서 이렇게 추간공이 협착이 심한 환자의 경우에는 이것은 삼십 분밖에 안 걸리고 입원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부분 마취로 가능하고 수술을 다음 하고 난 다음에도 일, 심한 운동이 아니고, 어?
네. 그렇죠.
그런 것은 일상적으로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회복이 빠르고 이러한 방법을 저희가 개발해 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신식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서양식 병원, 서양식 의술을 했던 데가 광혜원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 이 광해라는 단어를 그 많은 의사들도 쓰고 싶었을 거예요.
예, 예,
뭐 한의원부터 시작해갖고 우리나라 병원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예,
이 광해를 딴 유래와 그걸 잡을 수 있었던 비법.
예. 광해는 최초의 어, 서양식 의료 의원들이죠.
의원이다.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했냐면은 어, 고종 황제 때 어, 일반 가옥을 빌려가지고 개인 집을 빌린 거예요.
예. 예. 한옥이겠죠, 맞아요.
한옥이죠.
예,
한옥을 빌려가지고 거기에다가 어, 약간의 약이라든지 그런 걸 가지고 하고 최초 신식 주사기도 뭐 그때 주사기가 있는지 모르지만은 그리고 신식 의료를 베푼 데가 광해원입니다.
예. 예. 주사기도 그때 등장했을 것 같고, 청진기고, 예.
그래서 이 광해원이 이제 고종 황제 민비 그 옛날에 민비 그, 그 민비 명성황후 어, 치료도 해주고 어, 그때 정변이 많았는데 갑오 정변이라는 정본 시대에 다친 사람들 치료까지 해주고 그런 광해원의 독특한 역사가 있습니다.
예. 명성황후. 예. 아, 그렇죠. 예. 예. 이럴 때 좀, 즉, 갓을 이렇게 씌워갖고 <laughs> 방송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름을 따가지고 광해인데, 또 광해의 또 하나의 뜻은 널리 베푼다는 그런 뜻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의료 기술이라든지 지금 쌓아 있는 기술을 이런 추간공 확장술이라든지 바이오프렉스라는 이런 연성 고정이든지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많은 의사들한테 통증 영역이라든지 수술 영역에서 의사들한테 좀 더 제 경험을 좀 가르쳐주고 싶지 않는 그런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은혜를 베풀어라. 예. 예, 예. 통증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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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많은 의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어떻게 그 정말 그 광해를 갖고 싶었는데 광해 이름을 따냈지?
예.
그 부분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런 이름을 짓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그냥 광해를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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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어, 예, 그래가지고 등록을 해놨죠.
예. 주웠어요. 그, 그 보석을 그냥, 그냥 주워서 가시셨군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자, 그 우연치 않게 이 광해라는 이 보석 같은 이름을 주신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제가 보기에는 정말 삼십 년 동안 환자를 위해서 환자의 통증을 치료하시다가 이게 어떻게 보면 하늘이 준 이 선물인 듯 싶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우연치 않게 추간공 확장술이 발견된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이 분야에 노력을 하시다 보니까 이거는 사, 어, 이, 그, 당연히 찾을 수 있는 걸 찾으셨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허리, 그다음에 목, 뼈 때문에 아프신 분들, 어, 천 명이라고 생각하시고 통증을 이렇게 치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장익경이 만난 사람은 그 일 편 광해병원의 박경우 원장님 편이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